이건 졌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마셜입니다. 오늘 살펴볼 스킨은 바로 썸머 조이입니다. Full name은 트로피컬 펀치 조이입니다. 이 스킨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시자면 약간 사탕 느낌이 많이 드는 스킨이죠. 이게 4시즌 컨셉에 있던 이 원조 조이를 약간 여름 느낌 나게 이번에 새로 출시한 스킨이에요. 번들 포함되어 있는 스킨이고요. 여름 전설 번들 언필리와 빨간망토 소녀와 함께 있죠. 옷에는 사탕, 다양한 사탕들이 박혀있죠. 이때도 사탕이 좀 있긴 했어요. 등장비도 오로라 느낌이 드는 옷과 등장비가 있어요. 열쇠고리 같은 거 달려있네. <laughs> 괴물이야. 글라이더랑 곡괭이는 4시즌 때 조이 겁니다. 이것도 역시 사탕 느낌 많이 들죠? 이건 사탕이고 빼빼로에 사탕 박았네. 자, 인게임에서 한번 더 보시면 일단 메인 컬러인 핑크 색깔이 역시 아주 잘 보이죠? <laughs> 그리고 사탕 컨셉의 등장비도 아주 이쁘게 나왔고, 옆에 있는 저 열쇠고리 같은 것도 잘 보이고, 일단 뭐 근데 핑크색에다가 약간 초록색 막 사탕 색깔 여러 개 섞여 있어가지고 다채로운 색깔이어가지고 막 눈에 즐거움도 있어요. 보는 맛도 있고. 그리고 뭐 여름 느낌 당연히 되게 잘 만들었죠. 시원시원하죠, 스킨이. 나쁘지 않게 나온 스킨이 하나 더 있어요. 대신 단점은 번들로 포함돼가지고 스킨은 많이 주지만 번들이 3만원이라는 거. 따지자면 이 스킨 하나만 원하시고 사신다면 3만원짜리 스킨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곡괭이도 한번 보시자면 곡괭이 빼빼로 같은 거에 이렇게 사탕 꽂아놓은 건데 이것도 역시 과자 컨셉에 맞게 잘 나왔죠. 글라이더도 한번 보여드리자면 챕터 1 기본 글라이더에다가 그냥 사탕을 박아놓은 기분? 그 느낌이죠. 되게 소리가 아주 아기자기한 소리가 나요. 옛날 걸 지금 리뷰하게 될 줄은 몰랐네. <laughs> 옥상에 AI 있다. 옥상 가면 안 된다. 야, 왜 안 맞네, 한 대도? <laughs> 노즘으로 쐈는데 한 대도 안 맞네? 오케이. 한 대밖에 안 왔나?
모르겠어요.
너무 좋을 텐데, 진짜. 그만큼 행복한 게 없을 텐데. 생일 선물 안 받아도 돼, 그러면.
어, 뭐야, 아, 깜짝이야.
뭐야, AI구나. 사람이다, 사람이다, 사람이다!
어,
오! 살았다! <laughs> 바로, 바로 빤스 쳤어. <laughs> 연구 같은데?
우선 하나 더 열고 올게요.
쉴드 없어요. 오케이.
아, 확인.
어디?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어, 깜짝이야.
<laughs> 개피? 찐개피?
나이스.
오케이. 클린인가? 아, 아니야, flag야. 일단 다 flag야. 어, 사람이다.
확인.
자, 내가 flag라 했지.
아, 잘못 썼다.
뭐야, 컨트롤러니? Thank you. 아우, 무기 스킨 봐. <laughs> 와, 눈 아파.
아, 까리, 까리.
<laughs>
저기 있다.
100m.
사람? 뭐,
사람, 돌진. 100.
50.
다운. 친구 있어.
아,
뭐였지? 방금 진짜 우주, 와, 이거 우주다. 와, 씨. <laughs> 우와. 와, 이거 내 화면 보여주고 싶다.
밑에?
와.
얘,
너도 AI니? <laughs>
여기 있다. 살린다. 아닌가?
엘리. <laughs>
네. 아, 불쌍하다.
금고 아직 아무것도 안 열었네? 야, 너무 고맙다, 얘들아. 야, 이런 게 꿀맛이라는 거구나. 발가락 보인다. 기다려봐.
어머. 안 돼. 아, 이게 왜 안 돼? 뼈 편집이. 이럴 땐 튀어, 안에 있어요?
깜짝이야. 내려와. <laughs>
예.
내가 간다. 아, 근데 방금 총알을 못 먹고 왔네. 어?
씨, 오! 잘 쏴.
아, 너무, 너무 멀리 쐈다. 방금 마우스 큐 일어나가지고. 아니야? <laughs> 어, 딴 팀. 아씨, 이거 실밖에 없다. 낚시해야 되나?
낚시스트 있어요?
저기 앞에 있는 거. 미리 총을 한 대 쏘고. 여기 오셔가지고, 여기 흰 색깔, 여기. 어?
아. 와우!
가능. <laughs> 믿었죠?
이야,
믿었죠? 믿고 있었죠? 내가 날 못 믿을 것 같은데? 잠깐만. 안내 문자 또 왔어, 나중에.
애들 거의 푸시 푸시.
온다.
점프 쳤어, 점프 쳤어. 아, 난 죽겠다. 아, 이건 죽고 싶지 않은데, 글라이더.
아, 방금 그 꼽사리 끼네. 아, 걔 아니었으면 됐는데. 나 다운 안 시키고. 호빵님도 안 맞는 거잖아. 아, 왜 꼽사리 끼고 푸시도 안 해가지고, 걔는. 난 진짜 꼽사리만 꼈어, 이게 말 그대로.
<laughs> 둘 다 까르보나라 맛인데.
네.
오!
나이스. 뭐야, 잡은 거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우와.
치즈 없잖아, 우리.
니 친구 짤다라? 니 친구 짤다라?
아니, 탄이 없네.
어, 나 너무 무서워. 지금 손 떨리는 거 보여요? <laughs> 어, 뭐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실수야, 실수야. 오케이. 어, 너 뭐야?
우와. <laughs>
오씨, 개깜 놀랐어. 야, 미안해. 너희 둘 다 미안해. 안 놔드릴게.
게임 재밌다.
마지막 희망을 걸어야 된다. 보고봐.
과연? 부상? 어림도 없죠.
오.
어? 뒤에 뜬다고? 나 혼자 한 명은, 아, 중간에 있구나.
뭐야, 반딧불이 캔슬되네? 2등이라도 하는 게 맞는 건가? <laughs> 어, 잠깐만. 위에 아무도 없잖아.
제 글라이더.
어, 여기 아무도 없는데? <laughs>
저는 하늘 뺏기네.
어, 뭔가 이상해 보였는데? 뭐, 진짜 아무도 없네? <laughs> 아, 또 안내 문자. 진짜 몇 번 오는 거야? 이런 게임 하면서 한 7번 왔다, 진짜. 얘네 회복템 있으면 좋대는데. 내 신화무기야 잘 있니?
<laughs> 이걸 엔드게임까지 간다고? 너네 힐템 있니?
아, 한 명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네 실수는 위를 준 거다.
와,
아, 이제 지루해 나도 이제 얘들아.
쟤는, 아, 아닌데? 쟤?
그니까 왜 한 명 어디 갔어?
아, 저 중간에 있구나, 둘짜리.
왜 이렇게 없고.
저기 둘짜리. 아, 건물 밑에.
아, 저기. 밖에 사운드. 물고기? 먹었네. 무섭지?
아, 스플래시 있네.
일단 얘는 힐템 있어, 얘는.
누가 먼저 싸운 건지 봐요? 쟤는 나와서 맞아주냐. 이건 졌다.
같이 죽었어. <laughs> 와, 아니, P1인, 아니구나. 내가 잡은 애가 P1이구나.
예.
자기장 다 있구나. 아, 이거 좀 마지막에 너무 <laughs> 이상했는데. 일단 GG.